국내 증시는 23일 다우존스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며 투자심리가 호전된 데 힘입어 상승세로 장을 마쳤습니다. 반도체 업종은 좀처럼 힘을 받지 못하며 소폭 오르내림을 계속했습니다. 코스피는 이날 전일보다 0.58% 오른 2478.61로 장을 마감했습니다. 기관은 6거래일 만에 매수에 나섰습니다. 코스닥은 전일보다 0.05% 오른 840.11로 장을 마쳤습니다. 삼성전자는 0.13% 올랐고 SK하이닉스는 1.26% 내렸습니다. 현대차는 2.61%, 네이버는 0.46% 각각 올랐습니다. stocktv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